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문정 마이스트 팀입니다.
비누로 놀아보아요 라는 체험활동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같이 보러 가볼까요? 방울 용액, 비눗방울 용액을 담을 용기, 입체 도형을 만들 때 필요한 이쑤시개와 스티로폼 공.
첫 번째, 비눗방울 용액을 용기 안에 담아줍니다.
두 번째, 스티로폼 공과 이쑤시개로 원하는 입체 도형을 만들어줍니다.
입체 도형을 비눗방울 용액 안에 넣어줍니다. 한 번 더 넣어주면 닮은꼴 입체 도형이 안에 생깁니다.
책상에 신문지를 폅니다. 우산지를 신문지 위에 펴서 올립니다. 그리고 비누 베이스를 치킨무 크기로 자릅니다.
자른 비누 베이스 조각을 종이컵에 담습니다.
종이컵에 준비된 유노하나를 다 넣습니다.
종이컵에 글리세린을 다섯 방울 넣고 나무 막대로 녹여줍니다.
종이컵에 담긴 비누 베이스를 전자레인지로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간 녹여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후 비누 베이스가 잘 녹도록 열 번 저어줍니다. 하나를 녹인 종이컵에 녹인 비누 베이스를 종이컵에 반 정도 부어줍니다. 색이 잘 나오도록 저어줍니다.
유노하나가 녹은 비누 베이스에 에센셜 오일을 첨가해 향을 좋게 만든다. 비누 베이스를 원하는 모양의 틀에 담아준다. 알코올을 뿌려 가장자리에 있는 기포를 없애준다.
비누가 완전히 굳은 다음 틀에서 빼준다. 향이 날아가지 않게 포장해준다.